경례 마이크가 있습니다.
먼저 두 날개 팀은 어, 말씀의 날개와 기도의 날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김미순 집사님하고 김미순 사모님하고 어, 김미순 집사님 가정에서 예배를 화요일 날 오전 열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까지 합니다. 그리고 예사방은 칸이 작아갖고 다 못 쓰는데 할마 할머니들 다 같이 예수님의 사랑방에 모여가지고 오성도 전도하고 말씀 나누고 그리고 어, 그러기 위해서 예사방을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구호는 어, 구호라, 구호보다도 사백삼 장 찬송함으로 저희들이 마음을 모았거든요. 사백삼 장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삼 절 같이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주어진 꿈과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이 왼쪽에 있는 티비 저 예전
인데 어, 우유기행에서 모임. 예전모는 뜻이 뭐죠? 예수 전하는 모임. 예수 전하는 모임. 예. 어, 지난 모임에 보니까 아주 열심히 모였습니다. 모였고, 저희는 그 비전 일일구인데, 그, 권옥 집사님이 원래 계셨는데, 시간이 좀 안 맞아가지고, 제가 오후로 옮겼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됐고, 찬양을 버스킹을 하나 준비했는데, 다음 주가 그, 고난주일이에요. 성가대 지금, 어, 시간이 촉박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구호 한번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 다른 팀도 일 이야기 많이 생겨요. 다음 주에는 찬송가로 오겠습니다. <laughs> 예전모 비전 일일구 화이팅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고 준비! 야! 예전모. 그게 잘 안 되는데. 고 준비! 예전모 비전 일일구 화이팅!
네, 박수. 어, 두드림에서 분가를 한 팀이었습니다. 출애굽, 출애굽팀. 어, 출애굽팀에는 우리 그, 저희 이상국 집사님이 조장입니다. 그리고 어, 정년 집사님, 또 이정수 성도님, 그리고 목사님은 모르고 계시는데 우리 조봉재 집사님이 당분간 어, 지금 저쪽에 있지만은 어, 합류해서 출애굽에서 일단 삼, 사월까지는 같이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드림에는 어, 새로운 신입생이 들어왔습니다. 우리 권홍 집사님하고 서진호 집사님. 권홍 집사님은 비전 일육구에서 우리가 급히 조사를 받아가지고 두드림에서 분가를 해버릴 바에 그냥 해가지고 지금 새로 보강을 했습니다. 어, 우리도 뭐 찬송을 준비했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어, 우리 두드림 팀의 구호는 어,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모이자 영원히 두드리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열매를 어, 맺는 그런 가운데 있으니까 아시고 생략을 하더라도 늘 기도해 주세요. 출애굽팀 말씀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 이상욱 집사입니다. 사실 뭐 출애굽 팀이라고 해서 그 애굽에서 출애굽한 게 아니고 저희들끼리 그 두드림 팀에서 출애굽했다고 <laughs> 저는 팀으로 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만 아시면은 좀, 예, 좀 한 단계가 낫고요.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 어, 세상에서 출애굽하자, 또 자기 자신 자아에서 출애굽하자 해서 출애굽 팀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 우리 늘 봉사를 많이 하시는 정윤호 집사님이 사실 하시려고 했는데, 그 시간 관계상 제가 좀 부족하지만 이렇게 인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늘 또, 그 주일이 주말이면은 또 이렇게 청소를 열심히 해주시는 그 이정수 성도님, 우리 저하고 세 명 하게 되겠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네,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감사합니다.
어, 한마음팀은 김희애 사모님을 비롯해서 강, 어, 박미경, 김경애, 백기숙 집사님이 모여서 어, 저희 가정이 모여서 어, 시간이 지금 수요일로 되어 있는데요. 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입니다. 또 예사모는 음, 부족한 저를 비롯해서 어, 우리 마당바이신 손승순 집사님과 <laughs> 또 미소 한 방이면 막 모두 따라옵니다. 박명수 집사님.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저희가 어, 한마음과 예사모팀 위해서 음, 세 명 전도를 <laughs> 꿈꿔보겠습니다. 저희도 찬양을 준비했는데요. 집에 가서 맞아, 안 맞아줄 것 같아요. 구호를 향하여 외치겠습니다. 세 명 정도!
내가 한다!
세 명 정도!
내가 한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한, 한, 뭐라지? <laughs> 한 덕발 하는 분들만 모였습니다. 그리고, 어, 또, 그, 그 덕발로 한번 밀어붙이겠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오늘 막달라 마리아에서는 이제 목사님께서 맨날 달락하는 그런 신앙이라고 이제 막 드리는 거로 구호를 바꿨습니다. 새 생명 막 드림으로 구호를 그리고 저 에바다는 애를 바다처럼 많이 놓자 이런 뜻이신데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팀장님 나오셔서 소개해 주세요.
애를 많이 낳자 이게 아니고요. 문이 열릴지어다, 문이 열린다는 그런 뜻으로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기 위해서 전도문이 열리라는 뜻으로 지어진 겁니다.
저는 애를 바다처럼 많이 낳아가지고 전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그 구호는 우리 그 막달라 마리아 팀을 같이 따라서 새 생명 막들이 막들이 새 생명 막들이 막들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하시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희 두나미스는요, 좋은 느낌에서 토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에 모임을 갖습니다. 그리고 김미경 집사님, 정은숙 성도님, 그리고 또 박미경 씨, 비 박미경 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합니다. 많은 기도 부탁합니다.
그리고 하면 된다는 팀은요, 음, 찬미 헤어샵에서 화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음, 사모님과 은양숙 집사님, 김수미 집사님, 이현숙 집사님 네 분이서 모임을 갖습니다. 그리고 사랑
근데 잠깐 시간 변경이 있습니다. 수요일 날 오전 아홉 시 십 분부터 열 시까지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사랑팀은 지금 전도사님 차량 운행 나가셨거든요. 팀장인데 음, 은양숙 집사님 공부방에서 한병자 집사님, 정춘곤 집사님, 조아연 집사님, 정효선 집사님 이렇게 다섯 분이 화요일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모임을 갖습니다. 저희들은 찬양으로 좀 길지만 하겠습니다.
삼 절 같이 하겠습니다. 삼 절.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아멘.
네, 행복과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행복특공대입니다. 어, 제가 리더를 하게 됐고요. 김현서, 송민영, 황나은 자매까지 그렇게 에스더 피아노 학원에서 목요일이 아니고 월요일 여덟 시 십 분에서 아홉 시 십 분까지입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리고요. 에벤에셀 팀은 우리 권재현 전도사님의 리더하에 김규태, 김미연, 김재홍, 황구혜진 깜박한 청년들과 함께 교회에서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욱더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수 믿으세요.